탈수록 믿음직한 바로 패밀리카, 바로 이 차량 아닐까요?
네, 탄탄한 중형 SUV 바로 이 차량입니다.
거기 옵션까지 좋고 빠지는 게 하나 없는 차량 보러 가실까요?
프리미엄 SUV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동부장입니다.
찬스카 이상민 팀장. 중고차 구매할 때 어디서 구매하죠?
바로 찬카입니다.
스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항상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 구독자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또 준대형 에스유브이의 최강자 바로 쏘렌토를 가져왔죠.
그렇죠. 바로 쏘렌토 중에서도 가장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쏘렌토 R 차량입니다.
네, 쏘렌토 R 모델. 네, 지금은 좀 그렇지만 러시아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높은, 어, 쏘렌토 차량이죠. 눈길 빗길 걱정이 없는 바로 상당히 그립력까지 좋은 쏘렌토 차량입니다.
그만큼 밸런스랑 완성도가 높은 차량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다면 쏘렌토 R 차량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이천십일 년식 쏘렌토 R 티엘엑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 전동 시트는 물론 통풍 시트까지, 어, 모두 옵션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좋은 거네요.
그렇죠. 주행거리는 좀 있습니다. 이십만 킬로미터인데 완전 무사고로서 관리 상태까지 상당히 우수하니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리 상태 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투 쏘렌토 R 특유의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일체형으로 제작된 라이트와 그릴 상태 만나볼 수 있고요. 어, 이 라이트는 또 하이 글로시로 블랙 베젤이 들어갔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고 단아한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보시다시피 관리가 상당히 편하고 스타일리시까지 한 다크 그레이 색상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레이시죠.
하단부에는 안개등이 비치되어 있고요. 요, 요 하단 부위, 요 가니쉬가 어, 파손된 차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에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본넷 상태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당연히 펄이 들어간 차량이라 더욱더 반짝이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전면 유리 컨디션 좋고요. 와이퍼도 컨디션 좋습니다. 자, 이쪽 라인 가니쉬 상태 상당히 우수하고요. 어, 휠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어우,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이쪽 볼까요?
자, 이, 자, 도라인 볼게요.
어우, 깨끗합니다.
그렇죠.
또 기둥 라인도 말끔하게 구성 좋고요. 역시 선 바이저는 크롬으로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가니쉬가 상당히 깨끗해요.
그렇죠. 자, 이 차량은 하단 부위가 전부 다 가니쉬로 돼 있어서 어, 돌침이나 아니면 기스에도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요런 이제 물받이 부분이 좀 파손이 된 차들이 많은데요.
그렇죠.
이 차량은 잘 관리된 상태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뒤쪽 휠 상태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자, 뒤쪽 디자인 보시면요, 쏘렌토 특유의 단아하지만 화려하기도 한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바로 요 라이트 때문인데요. 라이트가 안전을 위한 에스유브이답게 상당히 큼지막하게 제작되어 있고요. 아주 멀리서도 잘 보이는 구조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브레이크 등은 요 상단에 또 큼지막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뒷범퍼는 전부 다 무광으로 아주 강성 높게 구조가 잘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에스유브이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실내 공간에 있죠. 트렁크 공간 먼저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면 상당히 넓은 걸 한눈에 느낄 수 있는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우, 이분은 이렇게 매트까지 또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네,
이 차량은 칠 인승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칠인승이네요.
아, 그래서 삼 열이 이렇게 히든 형식으로 숨겨져 있는데 사실상 삼 열은 약간 좀 불편한 면이 있어서 비상시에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자, 이 차량 당연히 이 열이 폴딩이 가능한 구조라서 이 열을 접으면 차박은 물론, 어, 커다란 짐도 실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지금 이 팀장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우, 차가 탄탄해요. 잡소리 하나 없고요.
오, 제가 지금 반대쪽으로 누워 있는데요. 어, 사이즈는, 어, 백팔십 정도까지는 무리 없이 누울 정도, 다리를 좀 펴고 누울 수 있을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 이상 분들은 다리를 살짝 굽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양옆 넓이는 보시면 저 같은 등치는 두 명 정도가 적당할 것 같고요. 조그마한 아이 한 명 정도는 세 명이서 찜찜하게 나쁘지 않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앞바다리 한번 해볼까요? 자, 앞바다리라면은 지금 보시면 머리가 살짝 닿는다, 이런 기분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도 높아요.
물론 제가 앉은 키가 절대 작지가 않아요. 앉은 키는 한 백팔십 정도 라고 보면 되는데, 이 정도면은 앉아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공간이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어, 실내 컨디션도 아주 좋네요.
그렇죠. 천장이 깔끔해요.
네. 자, 이쪽 라인 전반적인 컨디션 가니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어우, 휠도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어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깨끗한 차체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또 뒷좌석 공간을 또 봐야겠죠. 자, 뒷좌석 공간 보시면 어우, 역시 넓죠? 이 팀장이 타 있어도 어, 전혀 좁지 않은 공간, 상당히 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쪽에 어, 가죽 재질로 어, 주머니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도 짱짱하고 어, 관리 상태 상당히 뛰어납니다.
가지상태 보시면요, 상당히 말끔하게 잘 사용해준 걸 한눈에 봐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사실상 뒷좌석은 사람의 손길이 거의 안 느껴진다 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이렇게 편안하게 시거잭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지금 상당히 넓은 공간을 눈으로 봐도 확인할 수 있는데, 어, 여기서 한 번 더 시트가 이렇게 단계 조절이 돼서, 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더 편하게 어, 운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뒤쪽에 이렇게 이제 말씀 주신 대로, 어, 가죽 주머니가 되어 있어요. 근데 요게 탄성이 좀 있는 부분이라 좀 늘어진 차들이 많은데 아주 말끔하게 쫀쫀하게 잘 유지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앞좌석도 가실게요.
자, 앞좌석 공간 탑승했고요. 어, 역시 상당히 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인데요. 천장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커다란 에이브이 시스템, 그리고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비상등 스위치 이쪽에, 그리고 풀 오토 공조 시스템 역시 듀얼로, 그리고 운전석은 통풍 시트까지, 아, 그리고 하단에는 유에스비 아이포드 옥스 단자, 모든 단자를 다 갖추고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어우, 저는 쏘렌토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 대시보드 디자인. 아, 상당히 단단하고 약간 유선과 그 직선의 미를 아, 상당히 잘 꾸며놓은 차 같습니다. 우드 재질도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기도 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보시면 핸들 컨디션 전반적으로 좋고요. 요즘 많이 쓰는 기능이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블루투스 기능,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왼쪽에는 오디오 버튼 꽉꽉꽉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쨍 하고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주행거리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만 이천팔백이십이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시인성 좋은 엘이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계기판에서 이렇게 칸을 좀 준 게, 어, 상당히 보기도 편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와이퍼 레버는 이쪽에, 어, 오토라이트는 왼쪽에, 어, 이렇게 레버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 연비를 좀 더 향상을 시킬 수 있는 액티브 에코 기능 왼쪽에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은 오토 윈도우고요. 전동 저시 사이드 미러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은 당연히 어우, 역시 키가 커지는 전동 시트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내에서는 완벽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바로 쏘렌토 R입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데요.
그렇다면 또 그쵸?
엔진룸 관리 상태도 봐야죠.
가시죠. 자, 엔진 소리 들리시나요? 아, 역시 어, 이 R엔진은 관리만 잘하면 정말 좋아요. 한 사십만도 거뜬히 탈 수 있는 정말 좋은 엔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어, R엔진의 엔진 소리, 이렇게 일정한 소리가 가장 좋은 소리고요. 망치를 때리거나 푸득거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역시 이 차량 또한 타임벨트는 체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좋아요.
정말 완성도가 높다는 쏘렌토, 어, 그 중에서도 완성도가 더더욱 높은 쏘렌토 R 차량 지금 시운전을 나왔습니다. 어, 이 쏘렌토 R 차량은 일단 탑승을 하면요, 시야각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편안한 어, 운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본넷이 잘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한 느낌도 주고요. 양쪽 사이드미러 역시 상당히 좋은 위치에 큼지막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엔진 소리가 상당히 좋은데요. 어, 우회전을 해서 살짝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살짝 밟아볼게요. 자, 지금 냉간 시동 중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좋은 엔진 소리를 들어볼 수 있고요. 힘있게 쭉쭉, 어, 치고 나가는 걸 느껴볼 수 있습니다. 아, 이 맛에 바로 디젤차를 타는 거죠. 자, 전방에 방지턱 넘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한 번 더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핸들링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손으로 운전하기에도 상당히 편안한 핸들링 그립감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지금 주행을 쭉 하고 있는데, 어, 상당히 안정감이 좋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가 좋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정차 중에는요, 핸들 떨림 그리고 기어노브 흔들림 전혀 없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피엠도 지금 냉간 시동 중인데도 불구하고 딱 고정되어 있죠. 자석이 붙은 듯이 딱 고정되어 있는 알피엠, 어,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이 차량은 정차 중에도 멀리까지 볼 수 있는 시야각이 있어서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출발을 하고요. 아, 역시 출발할 때는 힘이 넘칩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하고요. 자, 시야각이 안 좋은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우회전이나 좌회전을 할 때, 어, 시야가 가려지는 이제 사각지대가 있어서 좀 불편하신 부분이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야가 상당히 좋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 어, 편안한 우회전과 좌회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쪽은 이제 요철이 상당히 많은, 어, 구도로예요. 도로폭이 좋기도 한데요. 어, 그래서 시운전하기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기서 차가 있나 없나 확인하고 살짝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자, 힘있게 툭툭 밀고 나가는 모습이 상당히 힘이 넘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급브레이크를 밟으면요. 자, 브레이크 밀림 없이 아주 잘 되고요. 핸들 쏠림 현상 전혀 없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미션 슬립 현상도 없습니다. 자, 하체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어, 쏘렌토 R 차량인데요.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실까요?
자, 대한민국의 프리미엄 중형 SUV 바로 쏘렌토입니다. 어, 산타페보다 더 가치가 높은 쏘렌토 차량인데요. 그렇다면 또 저희가 하부 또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운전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말끔하고요. 스프링 상태, 쇼바 상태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어, 부싱도 깔끔하네요. 자, 조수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말끔하고요. 스프링 상태, 어, 쇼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쏘렌토 R 역시 덩치만큼이나 상당히 큰 하부 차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언더코팅 또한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컨디션 아주 좋은데요. 그렇다면 또 앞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아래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깔끔하고요. 어, 링크는 한번 바꾸셨네요. 깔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인트도 좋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조수석 쪽이고요. 어, 링크 새 거고요. 그리고 부싱 상태, 조인트 상태 전반적으로 우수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엔진과 미션 쪽입니다. 어우, 깔끔하게 역시 오일 새는 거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는 쏘렌토 R입니다. 자, 전면 타이어, 어우, 날이 살아있고요. 컨디션 좋습니다. 자, 후면 타이어 역시 컨디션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모품까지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쏘렌토 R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준대형 SUV, 탄탄한 주행 성능을 느낄 수 있는 탄탄한 차체를 갖고 있는 바로 쏘렌토 R이었습니다.
뭐 하나 부족할 것 없는 옵션과 실내 공간, 아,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한 번쯤은 꼭 눈여겨보셔야 할 패밀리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커요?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감사드립니다.